안녕하십니까. 수중찌 어, 인사드립니다. 어, 십구 년 일월 이십팔 일 일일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엔달러는 어, 소폭이지만 어, 엔화 강세 중이고요. 위안화도 소폭이지만 뭐 강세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원달러도 지금 가-, 원화 강세로 어, 바뀌었기 때문에 어, 원화 강세 수혜주 관련해서 어, 같이 보셔야 되고요. 원유 가격은 오십삼 점 오삼 달러, 어, 정제마진은 칠 점 사 달러, 납타, 어, 팔라듐 가격은 뭐 비슷비슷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어, 토요일날, 어, 이 점 일칠 퍼센트 상승한 백이십팔 점 일육 포인트에서 마감이 됐고요. 어, 삼월 달에 좀 중요한 것들이 있어서 좀 넣어봤는데요. 삼월 이십구일 날 영국 브렉시트 최종 결정됩니다. 그거에 따라서 또, 어, 우리나라의 증시가 상승을 하든지 하락을 하든지 아마 움직일 것 같고요. 중국 무역전쟁이 삼월 일일, 어, 미중 무역전쟁이 끝이 날지 아니면은, 어, 심화가 될지, 어, 그것도 지켜보셔야 되고요. 어, 중국이 납작 엎드리지 않는 이상은, 어, 안 좋은 쪽으로 끝날 확률이 높습니다. 어, 제 생각은 그렇고요. 중국이 납작 엎드려서 미국의, 어, 요구를 다 수용한다 그러면 모를까, 그렇지 않는 이상에는 조금 현금 비중을 많이 늘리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중국 부동산 채권 만기 도래가 일 분기 내에 있습니다. 약 이십조 원인데요. 지금 우리나라가 아이엠에프 터지기 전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서, 어, 영화도 나왔죠. 국가부도의 날이라고. 음, 그거랑 비슷하게 지금 희생양으로, 어, 만들어 놓고 있는 상태고요. 중국이 지금 자율 환율 변동제가 아닌데요. 자유 환율 변동제와 금융시장 개방이 된다 그러면, 어, 뭐 조지 소로스 같은 헤지펀드들의 집중 어, 공격을 받아서 또 아이엠에프와 같은, 어, 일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건 어디까지나 제 가정이고요. 어, 미국에서는 그렇게 할, 어, 공사는 높습니다. 뭐 자세한 것들은 뭐 여기저기, 어, 찾아보시면은 많이 나와 있겠지만 우선은 대략적인 것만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월 달은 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이월 달까지는 뭐 오를 거는 오르고, 아, 아마 기관이든 어디든 좀 오를 때 현금을 비중을 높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전동, 그러니까 전기차죠. 자동차 전장 시스템 반도체에도 좀 주목을 해야 됩니다. 지금 왜냐하면 삼성전자 쪽에서 지금 전장 부품 쪽으로, 어, 시스템 반도체라든가 아니면 그 안에 들어가는 뭐, 어, 세라믹 콘덴서 같은, 어, 그런 쪽으로, 어, 새로운 먹거리로 삼고 있기 때문에요. 그쪽 관련해서 좀 잘 보셔야 되고요. 어, 차근차근 나중에 하나씩, 어, 풀어드리겠습니다. 어, 미국 예, 중요 지표는 이제 미국 주간 원유 재고는 뭐 칠 점 구칠로 좀 높아졌고요. 그 다음에 굴착장비수랑 원유 시추수도 지금 좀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일월 삼십일 날 주간 원유 재고 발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시카고 구매 관리자 지수, 그 다음에 아이에스엠 제조업 구매자 지수가 이렇게 일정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지수 관련해 가지고는 뭐 설명을 계속 드렸었고요. 어, 눌림목, 삼성전자도 그렇고 삼성전기도 그렇고 올라갔기 때문에 눌림목에서 다시, 어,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돈의 흐름은 원자재, 그 다음에 물류, 뭐 조선 이런 쪽에서 이제 상승이, 대상승이 한번 나온 후에 보험증권, 은행주로, 어, 돈이 흘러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요거 연관해 가지고 잘 보셔야 되고요. 금일 주식 현황은 미국 셧다운 임시 해제로 해서, 어, 조금 올라갔고요. 정치 관련해서 움직임이 좀 포착되고 있고요.
어, 황교안 관련주 쪽으로 어, 좀 보시는 게 좋, 황교안 관련주나 뭐 아니면은 그 홍준표 관련 그쪽으로 좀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엠더블유씨에서 파이브, 파이브지폰 어, 출품 예정이고요. 이월 이십오일서부터 이십팔일에 열리기 때문에 그 전에 오르겠죠. 예, 끝나면 떨어집니다. 어, 이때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거나 아니면 어, 새로운 기술이 나온다면은 뭐 그때 오를 수는 있는데요. 어, 이월 초 뭐 중순까지 올랐다가 아마 계속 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엘엔지 수송 관련주 상승했습니다. 조선주랑 그 다음에 그 엘엔지 냉 그 보관 관련해 가지고 관련대주들이 좀 올랐고요. 어, 제가 드린 종목들은 오늘 조금씩 뭐 상승은 한 것 같고요. 그 웰크론, 뭐 이건산업, 뭐 코웨이, 그 다음에 엘컴텍, 에스케이코오롱 피아이, 캔서롭, 그 다음에 케이피엠테크, 윌비스, 뭐 조금씩 조금씩 다 오르고, 어, 보험 증권주들은 조금씩 조금씩 떨어졌습니다. 뭐 요런 보험 증권주들은 지금 당장 오르진 않을 거고요. 어, 조금씩 모아가시는 전략으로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거는 보시고 한번 잡아보시면 되고요. 어, 손절은 로보트처럼 해야 됩니다. 나의 자산을 지키는 무기는 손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원리를 모르고 따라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시가총액 및 거래대금 확인해서 투자금액 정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정부 정책주로 해서 수소 관련 음, 주들인데요. 엘엔지 관련주로 해서 운송, 조선이랑 저장 탱크 관련해서 이제 어, 오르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수소 분리 관련주도 그 전에 많이 올랐고요. 수소 충전 관련주도 올랐습니다. 수소 내연기관도 해서 계속 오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눌림목이 형성이 되면 음, 그때 한 번씩 어, 관련해 가지고 어, 순환매로 해서 돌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조선은 뭐 사십 척인가 뭐 수주 관련해서 음, 뉴스가 나와서 어, 올라간 것 같고요. 우리나라가 엘엔지에 열을 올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셰일가스를 그 냉각해서 어, 우리나라에 수출을 하려고 하는데요. 그 압력을 놓고 있기 때문에 그, 그 압력과 맞물려 가지고 우리나라도 이제 환경오염이 안 된다라는 식으로 해서 이제 추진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요. 어차피 석유를 파서 쓰는 건데 뭐 환경오염이 안 되지는 않겠죠. 하지만 그거에 상승에 맞춰 가지고 어, 수익을 많이 보시려면 요거에 관련된 주들을 찾아가지고 딱 그 매매 시점에 맞춰가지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가 이제 전기차 전장 부품. 아, 이게 삼성에서 새로운 먹거리로 지금 어, 생각을 하고 주도를 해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엠램이라고 하는 새로운 반도체 관련해서도 지금 개발 중이고요. 음, 아마 대량 생산은 이십 년 전까지는 아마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우선은 목표를 그렇게 가지고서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거기에 필요한 이제 시스템 반도체를 또 이제 관련해서 또 개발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 충전 관련, 아, 충전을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전기차 어, 전장 부품 들어가는 콘덴서 등 뭐 이런 것들 관련해 가지고 어, 보셔야 되고요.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전기차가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아마 소유보다는 공유 쪽으로 가지 않을까. 뭐 이제 우버 택시라든가 이런 쪽에서는 나르는 비행기 택시도 지금 뭐 개발을 한다 그러고요. 어, 요금은 기본 요금이 뭐 육천 원 정도 얘기하는 것 같은데 뭐 그거는 뭐 나와봐야 아는 거고요. 그렇게 되면은 현대 자동차라든가 아니면은 뭐 도요타라든가 중국의 어떤 자동차라든가 뭐 이런 쪽에서 생산하고 관리까지 같이 하게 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런 쪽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러려 그러면 어, 전기차와 자율주행이 맞물릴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그쪽으로 좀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래핀 관련주인데요. 아직까지는 이제 제, 대량 생산 체제가 안 돼 있고 지금 더 개발되고 있는 건데, 요것도 관련해서 어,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약 및 의료 로봇 관련해서 고령화 사회가 심화되기 때문에 어, 이쪽으로도 계속 어, 개발이 된다고 보시고, 요런 쪽에서만 어, 매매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아, 물 한 모금 마시고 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업종지수는 뭐 어제랑 비슷합니다. 올랐다가 좀 떨어졌고요. 코스피는 그래도 여기까지는 한번 찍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 뭐 많이 떨어지면 여기까지 한번 떨어졌다가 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가면 제일 이쁘고요. 이렇게 다 몰려 있죠. 매물대기 때문에 여기서 좀 거래량이 좀 터져주면서 올라갔으면 더 보기가 좋았는데 아주 많이 터지진 않고 그냥 올라갔어요. 그리고 어, 필라델피아는 뭐 그냥 올라갔고요. 어, 환율 한번 보겠습니다. 어, 환율은 지금 다 이제 원화, 원화 강세, 위안화 강세, 엔화는 엄청 약세 강세로 갔다가 지금 좀 올라서 다시 이제 강세로 돌아서고 있는데요. 어, 여기에서 찍고 이제 다시 올라가면서 지금 현대자동차라든가 엔화 관련해 가지고 어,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화 관련해 가지고 관련이 있는 것들은 잘 보셔서 어, 대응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종목을 삼성전자부터 한번 볼게요.
네, 삼성전자도 여기까지는 한번 갈 수는 있는데 이렇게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말씀드렸지만 많이 떨어지면 여기까지 떨어질 것 같긴 한데 워낙 그 외국 쪽에서 많이 사들이고 있어서, 근데 삼월 달엔 모릅니다. 삼월 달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조심하셔가지고 대응하시고요. 삼성전기 보겠습니다. 삼성전기는 조금 조정받으면 요만큼 받을 것 같아요. 큰 양봉의 중간 정도 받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이 고점들 요 라인 만나는데 받을 것 같아요. 말씀드렸고요. 많이 받으면은 뭐 여기까지도 받을 수 있습니다. 올라가면 뭐 우선은 여기가 강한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찍고 뭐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워낙 뭐, 어, 호재라기보다 앞으로의 먹을거리가 삼성전기는 좀 많기 때문에 어, 쭉 뭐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계속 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웰크론, 웰크론은 오늘 뭐 한 십 퍼센트 정도 올랐다가 다시 떨어졌는데요. 여기도 삼성전자처럼 여기도 큰 매물이 있어서 자꾸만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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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뚫고 올라갈 겁니다. 근데 터치 터치하고 못, 못 올리면 이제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우선은 요 밑에서 이십일 일날 오기 근처에서 말씀드렸고 조금 올라간 상태입니다. 이건산업, 이건산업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는 여기에 좀 있어서 여기 터치 터치 뭐 빵, 이 매물대를 뚫으려고 그러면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가죠. 좋습니다. 다음에 코웨이, 코웨이도 마찬가지로 요 매물대에서 못 뚫고 터치 터치 하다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요. 다음에 픽셀, 픽셀 플러스도 뭐 한번 매물대를 찍고 내려오긴 했는데요. 여기를 찍고서 이렇게 올려줘야 됩니다. 한번 터치도 가능하고요. 많이 올리면은 요 근처까지도 한번 올렸다가 뺄 수도 있습니다. 다음에 엘컴텍, 웰컴텍은 여기에서 뭐 될 것 같아요 말씀드렸는데, 못 올라가면, 내일 못 올라가면은 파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멈췄죠. 우선 멈추는 거는 성공했고요. 이렇게 올려줘야 아, 성공입니다. 그러면 한번 뚫고 나갈 만한 여력이 생기는데요. 오늘보다 더 떨어지면 아, 손절을 하셔야 됩니다. 이건 기계처럼 손절을 하셔야 됩니다. 에스케이씨 코오롱 피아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오일선 어, 육, 육일봉, 육봉, 여섯 개 봉 중에 오늘 최고가 찍으면서 거래량도 조금 터졌어요. 살짝. 내일 한번 쭉 올려줄 가능성도 있고요. 어, 에스케이씨 코오롱 피아이는 그 폴리아미드 필름 뭐 이런 거 관련해 가지고도 있고요. 그래핀 쪽으로도 관련이 있을 수도 있는데, 아무튼 모멘텀은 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졌죠. 이 모습을 보고서 여기서 아, 한번 들어가 볼 수도 있겠다라고 한 겁니다. 이렇게 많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고 거래량도 없으면서. 근데 얘 태생이 그래요. 올라갈 때 쭉 올라갔다가 떨어질 때는 계속 떨어집니다. 계속 떨어지다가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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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또 계속 떨어뜨리고. 근데 여기는 큰 매물이 있기 때문에 매물 있는 쪽에서는 우선 무조건 파셔야 됩니다. 큰 매물이 있는 쪽에서는 우선 파시고 대응하시는 게 맞고요. 그다음에 캔서롭. 캔서롭도 오늘 조금 올렸다가 어, 빠졌죠. 근데 여기 매물대가 있으니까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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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올려줘야 됩니다. 얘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여섯 종가 중에 최고 종가 오늘 찍었어요. 올려줘야 정상입니다. 못 올리면은 조금 의심을 해보셔야 되고요. 케이피엠 테크 케이피엠 테크도 다 요 매물대 근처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죠. 매물대를 터치 터치 터치해서 올려줘야 됩니다. 만약에 요 라인을 깨면 그냥 무조건 매도를 잡으셔야 되고요.
엠 플러스. 엠 플러스는 아, 여기서 딱 반등을 주, 줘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많이 하면은 뭐 큰 양봉의 반까지는 말씀을 드리는데 반에 뭐가 없어요. 고점이나 이런 게 없고 고점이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뭐 한번 볼 수 있는데 올라갈 놈이라 그러면 여기서 올, 올려주는 게 맞고요. 이거를 깬다? 라고 하면 아, 매도하는 게 맞습니다. 다음에 윌비스. 윌비스도 여기서 그냥 확 빼면서 버티고 있기 때문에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이 매물대가 여긴 강하죠. 엄청 강하기 때문에 거래량을 동반하지 않으면 여기를 깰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 번에 쫙 올려줘야 됩니다. 이런 거는. 그리고 제이콘텐트리. 제이콘텐트리는 음, 한번 많이 올랐어요. 그 전에 한번 막 올랐다가 이제 뭐 권리락의 유상증자에 쫙쫙쫙 떨어지는데 이 떨어지는 모습에 거래량이 많, 많지 않으면서 계속 떨어졌기 때문에 아, 여기서는 한번 바닥을 찍고 올릴 수도 있겠구나 하고서 말씀드린 거고요. 못 올리면 더 떨어집니다. 더 떨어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여기까지는 한번 찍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대차게 올렸다가 뭐 빠지든지, 대차게 올릴 때는 얼른 팔아야죠. 그리고 얘도 매물대를 살짝 깨서 안착을 못하고 쌍바닥 찍고 다시 떨어졌기 때문에 쌍봉 찍고 쌍봉 찍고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못 올려주면 한번 더 떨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지켜주고 올리는지 요것도 요번 주에 결판 날 거예요. 올릴지 말지는. 에스지 충방. 에스지 충방은 뭐 요, 요 큰 양봉에서 중간 요 정도 올라갈 겁니다. 요 정도 되겠죠. 그래서 올라가는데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이제 봐야죠. 왜냐하면 이렇게 꺾어졌기 때문에 이 라인을 뚫으려 그러면 좀 확 뚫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올라갈 때 이렇게 쌍봉을 한번 찍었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여기까지는 터치하고 떨어지더라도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올릴, 올라갈 때 잘 보셔야 됩니다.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도 어, 높습니다. 잘 확인하셔가지고 대응하시면 되고요. 에이텍. 에이텍은 음, 매물대에 안착하고 올라가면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올라, 저번 주서부터 이제 살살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요거를 큰 매물대를 뚫으려 그러면 한 두 번에 나눠갈 수도 있고 한 번에 갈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보시고 대응하시면 되고요. 에스케이증권, 에스케이증권도 요 매물대에 안착하면 좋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삼성증권, 삼성증권도 오늘 좀 해제가 돼서 공격적으로 아마 가지 않을까 싶고요. 좀 떨어졌다가 다시 반등을 주지 않을까 음, 싶습니다. 그리고 코리안리, 코리안리는 뭐 이제 자리 잡고 있고요. 지금 요 매물대 고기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올릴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양생명, 동양생명은 아직까지는 매물대까지는 안 갔는데요. 이제 돈의 흐름이 바뀌기 때문에 이제 좋게 조금씩 상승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보셔가지고 음, 많은 수익 아, 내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한참 얘기했는데요. 그 제가 말씀드렸던 거 꼭 그 뭐 유튜브든 뭐 아니면은 뭐 네이버든 구글이든 찾아보셔가지고 어, 삼월 이십구일 날 뭐 브렉시트랑 중국 무역전쟁에 관한 거, 그 다음에 뭐 삼월 달에 중국 부동산 채권 한 이십 조 정도 됩니다.
그거 관련해서도 그렇고, 중국이 납작 엎드리지 않으면 삼월 달에 큰 사단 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셔가지고 대응하시고요. 정부 정책주들, 수소차, 전기차, 그 다음에 전장부품의 새로운 먹거리들, 거의 전기차가 가장 부품수가 적기, 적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전기차 쪽으로 계속 어, 바뀌어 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신소재 관련해서 그런 주들도 같이 보셔가지고 자리를 잡는 거를 보셔서 대응하셔야 됩니다. 동양생명 같은 경우에는 왜 들어갔냐? 개인을 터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아, 한번 들어가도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근데 터는 모습에서 거래량이 엄청 터졌죠. 아주 그냥 개인들이 버티다가 아, 나 못 버티겠어 하고 다 던진 겁니다. 근데 여기 내릴 때는 거래량도 없이 내리는데 여기서만 터졌죠. 거의 바닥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돈의 흐름도 바뀌었기 때문에 여기를 바닥으로 생각을 한 겁니다. 아, 오늘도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중찌였습니다.